해리포터에서 가장 저평가된 캐릭터 1위.
To the future.
영화에서의 트릴로니 교수는 다소 우스꽝스럽거나
Beyond.
괴짜처럼 묘사되었습니다.
Ooh.
하지만 소설에서의 트릴로니 교수는 영화 매트릭스의 대예언자 오라클처럼 바로 앞 미래를 보는 능력을 밥 먹듯이 보여줬고,
And don't worry about the vase.
What vase?
That vase.
따지고 보면 그녀의 예언은 대부분 적중했습니다.
Please predict something for me.
I think I do see something, yes. I do something dark. You are in grave danger.
그리고 무엇보다 해리포터의 서사가 시작된 이유 자체가 그녀의 예언 때문이었죠. 이 정도면 친하게 지내다가 1부터 45 이하 번호 6개라도 받아놔야 하지 않을까요?
I am Professor Trelawney.